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우리 동우동이 진짜 오랜만이다. 요즘 학교 다니느라 많이 바빴죠?
네. 네.
그런데 동우 앞에 그건 뭐예요?
어몽어스 홀로그램 카드.
우와, 요즘 동우가 어몽어스에 빠져서 영상도 안 찍고 맨날 그림만 그려요. 그쵸?
네.
그런데 오늘 아빠랑 문방구 가...
어몽어스랑 사랑에 빠졌어요.
<laughs> 사랑에 빠졌어요?
네.
문방구 갔다가 어몽어스 홀로그램 팩을 보고 엄마한테 엄청 많이 한 통 다 사달라 했어요. 그쵸?
여기는 열두 개다.
열두 개나 들어있어요? 그럼 동우 여섯 개, 동이 여섯 개 한번 까볼까요? 동우가 동이한테도 여섯 개를 줘봐요.
응?
오, 빰빰 빠바밤.
응.
자, 동이 여섯 개, <laughs> 동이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동우도 앞에 딱 쏟고. 자, 먼저 우와, 엄청 많아.
자, 뭐가 나올까?
상자를 딱 치우고. 자, 그럼 하나씩 하나씩 한번 까볼까요?
난 얘 먼저.
예. 카드를 보면서 어떤 카드가 제일 마음에 드는지 보여주세요.
오!
우와, 카드도 많이 들어있다.
스텔라예요.
스텔라? 오, 그 이름은 스텔라라고 해요? 반짝반짝한다. 우와, 동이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 거기 첫 번째 상자에서는. 첫 번째 상자에서 꺼낸 거 앞에 쭈르르륵 하고 놓고 빈 상자는 옆으로 치워주세요.
음, 그렇죠. 우와, 귀여워. 난 지니. 어, 보죠.
오, 지니.
지니.
지니 진짜 지니처럼 생겼네?
뭐야?
소원 들어줄 것 같다. 동이, 동우, 동이.
자스민?
오, 자스민도 있어!
여기 자스민! 보죠, 보죠.
<laughs>
자스민. 뭐야, 이거?
어, 이상해. 키티도 있어?
루돌프?
루돌프.
어, 영어 캐릭터가 너무 많아.
응?
너무 많아. 옆에 쌓아놓고 다음 빈 상자는 치우고 카드를 밑에다 쭉 깔아요.
임포스터래요. 얘가 임포래요.
어, 걔가 임포스터예요?
여기 임포스터가 없는데.
우와.
어, 야, 나, 난 얘가 임포스터다.
동우한테는 와, 걔가 임포스터예요?
네.
오, 임포스터 살러.
어, 임포스터 두 명이네.
와우.
임포스터 크론.
빈 상자는 밑으로. 어, 남아있는 것 같은데.
곰돌이 푸가 있네.
빠밤. 오, 카드가 두 개나 더 들어있어.
지니! 루이스?
진이랑 루이스? 와, 이거 상자 많아서 엄청 마-, 빨리 까야 될 것 같아요.
크론, 크론. 크론, 크론, 크론. 일단, 크론, 크론.
아직 남아있었네.
동우야, 다음 상자 준비해 주세요.
음, 어, 뭐야, 이거. 우와! 기사다! 응? 기사.
오, 아빠 보여줘야지.
기사.
오, 오, 이거 상자에 광고 붙어 있던 그 기사 카드가 나왔어요, 동이한테서.
어, 뭐야?
우와, 응.
나는 이제 크론 임포스터 같은 크론이에요.
응. <laughs> 임포스터 같은 크로운?
난 크로우가 나왔는데 크로우?
우와, 크로우는 까마귀 킨데?
보자.
어디지? 거기 나왔던 앤데?
크로우.
크로우.
브레스타지.
맞아, 브롤스타즈에 나왔던 애야.
크로우? 뭐야? 크로우 왜 있어요 얘? 왜 나도 여기 잤으면
<laughs> 자스민.
여기 아빠가 좋아하는 게임에 있는 캐릭터!
임포스터?
어, 걔, 걔인데?
보자, 보자, 보자.
솜브라. 어, 진짜 <laughs> 웃긴다.
뭐야 이거?
이 카드 너무 웃긴다.
이건 뭐예요?
이거 왜 이래? 이거 너무 잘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어, 플라스틱맨? 어, 너무 진짜 이거 보고 동우 그림 그리기 연습해도 되겠다. 맞지?
뭐야, 왜 피티가
뭐하네? 어 뭐야 나도 여기!
어, 피터다, 피터.
무신수야?
나도 여기!
어, 맞네. 다음 상자.
왜 자스민이 두 개야?
엄청 많은데? 오, 다음 상자.
어, 이것도 있네?
동우는 세 번째. 동이 빈 상자는 밑으로
음.
뭐야?
내려주세요.
밑으로 다 내렸어요.
오, 콜렉슈터.
우와, 이번에도 광고에 나왔던 거다.
어, 경크무스?
어? 앨리스?
오, 오, 앨리스, 앨리스. 이상한 나라 앨리스.
네.
와.
와 분신술.
어, 또 있어.
어 도플갱어 도플갱어.
같은 거는, 같은 거는 똑같이 올려주세요. 이렇게 몇 개씩 나왔나, 같은 거는.
이거 뭐야 이거?
동우랑 동이랑 힘을 합쳐서 같이 요렇게, 요렇게 똑같은 거 세 개.
왜 뭐예요? 헐, 세 개? 어 뭐야 이거 두 개.
여기 샬럿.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요거.
똑같은 거 왜 이리 많아? 이거 뭐야 기사?
이것도. 기사.
이거는, 오,
기사. 형아, 곰돌이 푸 있어?
어?
곰돌이 푸.
기사도 두 개.
곰돌이 푸?
곰돌이 푸야.
오, 푸!
어 나 크로!
크, 크로우, 크로우.
크로우!
크로우.
자스민!
자스민도 있어?
뭐야 나 이거
<laughs> 이 뭐야?
이거 왜 이래?
자스민.
크로우, 요렇게, 요렇게,
자스민.
피.
이거랑
어, 이렇게.
피티. 형아, 나 피티.
이거랑 어? 어?
피터, 피터.
피터?
어.
또 피터.
피터가 뭐예요? 어?
폴리스?
뭐? 뭐라고?
폴리스?
어?
자, 또, 자, 음.
피터? 피터? 여기
폴리스래요.
폴리스는 경찰. 자, 여기에서 같은 카드들 막 모아서 아빠 줘요.
경크무스.
이건 누구야?
음.
자스민. 자스민
이거 없나? 이거
자스민이 뭐야?
여기.
이거 없어? 이거 없어?
어, 있어.
어떤 거, 어떤 거?
있어? 이쪽에 이쪽에.
아니면 카드는 아빠 주고 다음 카드 까요. 거기 있는 카드 아빠가 이거 모아줄게.
다요?
어, 다 주세요. 다음 상자를 까서 어떤 거 나오는지 보여주고.
응? 이 상자가 왜 이리 적어졌지?
난 네,
동우 세 개 깠으니까 세 개 남아있을 거야.
네.
난 네 개인데?
어 맞네. 여기.
어. 자, 보자.
이?
아빠가,
이?
그 다음에,
와, 이 카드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 한 백 개 넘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우와! 곰돌이 푸 친구!
리쇼나블. 어, 오, 맞네. 피, 피글렛.
어?
우와, 얘 도사 같은 애다.
어? 스케크루.
어, 자스민 또 나왔어. 이거 뭐야?
자스민, 자스민, 루이스,
임포스터.
임포스.
스텔, 오, 임포스터.
어, 저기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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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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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여기 샬럿.
이건 뭐예요?
어, 마틴 얘는 누구지?
응, 곰돌이푸다.
아빠도 처음 보는데.
얘 친구니까.
어, 여기 곰돌이푸.
어, 푸 아까 있었는데? 여기 있었어. 와우.
우와, 얘 뭐야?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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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번개 괴물인가봐.
왜? 어, 맞네.
보자, 보자.
펄거그린. 여기 있다.
팔거그린.
근데 이거는요?
와우.
스킬로.
솔저!
스케크루.
솔저!
솔저, 아까 군인 아저씨 여기 있지.
이보서!
펄거그린 여기 있네. 번개.
이루스!
히로스! 어, 뭐야?
응?
이루스!
오, 둘이 운명처럼 똑같은
왜 우리 동시?
지니!
루이스, 루이스.
아니, 근데.
어?
지니!
지니.
책!
음.
책!
왜?
잭.
잭.
리소나즈
리쇼나블. 와, 이거 너무 많아서 아빠가 이거를 정리하는데 너무너무 오래 걸려.
몇 개야 대체?
지니, 리쇼나블.
뭐야, 이거?
이거 친구들 나눠줘도 되겠다.
안 돼요. 이거 저 거예요.
다 동호할 거야?
네.
안 돼, 몇 개는 내 거야.
어, 형아랑 동이랑 하고.
아니, 이거 광고에 나왔던 얘 아니야?
오, 맞네.
뭐요? 맞네?
호랑이 괴물, 호랑이, 호랑이 괴물이 두 개.
이거요. 아빠, 이거는요?
스케크루, 지니, 살럿, 펄거 크림.
이거 왠지 좀 이거 카드 찾기 게임 같아.
맞아, 이게 어, 살럿, 펄거
어, 팔거 크림이라니.
이거 머리가 좋아지는 게임인가?
그린.
이건 뭐야?
<laughs>
이거 아무도 안 나왔죠?
아니?
어, 나왔다. 응? 누가 이거 나온 사람?
어, 여기 있어. 경크무스 할아버지.
크로우! 크로우!
크로우 여기 있네.
어, 나도 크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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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틴.
어, 경기무스.
그런데
경,
곰돌이푸.
아인나이트. 아인나이트.
아인나이트.
어, 얘 뭐야?
얘는 뭐지?
얘, 얘 홀쭉이 같은 애다. 홀쭉이 초록이.
마틴!
<laughs> 마틴?
마틴!
마틴 아까 있었는데.
마틴.
뭐야?
여기 있다.
경찰 무스.
파터!
경크무스.
경크무스? 어, 어디지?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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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경크무스. 어!
형아 다 했어? 아니.
와, 진짜 빠르다.
이거 두 개 이거 남았어.
아직 이거 있어? 와우.
육! 맞췄다. 예.
이거를, 와.
저 이제 한 개 남았어요.
오, 동우는 마지막 하나.
나도 한 개인데?
플록 슈트.
동이야, 너 그렇게 뜯으면 어떡해?
상자가 찢어졌어요.
저는 막 이렇게 뜯고 있는데 예쁘게.
예쁘게? 어, 괜찮아.
네.
예쁘게 뜯으면 나중에 또 가지고 놀면 되고.
아, 어, 얘, 얘 새로운 거 나왔다. 새로운 거.
어, 라이프!
어떤 거? 오, 랄프. 오, 랄프 그건데?
주명아!
주먹왕 랄프인데?
주명왕 라이프.
우와, 이거 진짜 똑같아. 이거 봐요.
<laughs> 주먹왕 랄프 옷을 입고 있네.
뭐야 이거?
슬비? 슬비? 슬비?
어?
뭐, 어?
오!
새로운 애다.
어, 얘 새로운 애다.
예.
얘는 피터 여기 있었지.
이거
자스민.
자스민도 여기 있었지요. 이거
이거.
이로스.
크로우.
아이나이트,
크로우.
이건, 이거는요?
자스민, 어.
어?
얘 스케크로는 여기 할아버지.
어, 아니, 아, 예, 예.
음.
할배다, 할배.
경크무스 할아버지.
이거는?
이거는 아까 본 적 있었는데 여기 있다.
팔거, 팔거천. 팔거천, 팔거천.
어, 펄거 그린.
짜.
지인이, 지니야, 세 가지 손을 들어줄래?
마틴.
아니야!
<laughs> 자스민.
이거 다 합치면 몇인지 몰라.
아이, 아, 이쪽으로.
플록슈트. 플록슈트.
근데 이게 호로,
이거
이걸로?
홀로그램이에요, 이게?
이게 요런 게 홀로그램이에요. 요런 게 요렇게 반짝반짝 하는 거.
뭐야? 아이,
이걸로.
솔저.
이걸로.
어, 뭐야, 이거 새로 나온 거 아니네.
이 루이스. 이건 리쇼나블.
잭, 잭, 잭이다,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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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 잭. 나 다 했어요.
자, 보면 이 중에서 자, 요렇게 생긴 애들 중에 요것만 반짝반짝하지.
저 다 했어요. 라이프. 네.
어, 그래서 요런 게 홀로그램 카드. 요거 이제 요렇게 요렇게 다 정리해서 어, 이거는 리퀘어 잭. 근데 어떤 거는 엄청 엄청 많고 어떤 건 하나씩밖에 없다. 그치?
네.
네.
자, 동호동이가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골라서 보여줄까요? 자, 다 깠으니까 이만큼 나왔어. 이만큼.
주, 주먹랑 라이프.
우와. 오, 동우는 랄프.
난 설비.
동이는 뭐지 이름이? 어, 셸비. 날개가 있는 것 같아. 그치?
천사 같아서.
천사 같아서.
아, 쟤도 마음에 드는데.
우와. 어떤 거?
네요.
<laughs> 그래, 걔도 엄청 많아.
엄청 많은 분신.
난 진이도 좋.
도풀, 도풀, 도풀.
난, 전 얘가 눈에
어, 지인이랑. 와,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걸로 게임을 하거나 장난감을 만들기로 해요.
왜 이걸로.
이만큼이나 했어, 이만큼. 와우. 엄청 많이 나오는 애들도 있고 엄청 적게 나오는 애들도 있다. 그쵸?
네.
음.
근데 제일 적은 게 이거랑 이거랑.
어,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어, 뭐야, 이거? 이거 안 나왔나?
뭐예요? 이름이 뭐야?
이거요. 예, 리케어.
리큐야?
아, 리케.
이거, 어, 없네? 와, 그런데 하여간 우리 오늘 여기서 봤던 것 중에 동우동이는 마음에 드는 거 있고, 우리 동우 이걸로 그림 그리기 놀이도 하고 아빠랑 장난감도 만들어요.
이거. 네, 짜자잔.
오, 오, 동이 뭐야 그거는?
헤헤헤.
와, 아빠는 우리
아, 일부러 숨겨놓고 있었니.
<laughs> 동이가 신비 아파트를 더 좋아하니까
이제 이거 가져가야겠다.
하하하.
신비 아파트 카드도 하나 가지고 왔다. 그쵸?
어, 뭐야?
우와, 그건 뭐 있어?
짜자잔.
몇 장 있어?
송각시.
송각시 여기 보여주세요. 아빠 쪽으로.
송각시.
리온이.
오, 오, 리온 나왔다, 리온.
구육이 부하.
어?
와,
에?
구인남.
그렇게 너무 빨리 하잖아.
이거 엑스알 하면, 오, 구두리가 그 홀로그램 카드로 나왔네.
구두리.
그쵸?
홀로그램.
자, 그럼 제일 마음에 드는 카드 하나씩 들고 우리 인사하기로 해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나는
그냥 반짝이는 연기야.
골라볼까요? 어, 어떤 거 하나?
반짝이는 거 없나? 어?
난 얘네 둘이
그럼 그거 들고 딱 인사해주세요.
반짝 반짝. 어! 나 쟤도.
얘도 자,
주황색.
나는!
자 그러면 우리 동우동이 어 하나씩만, 아니 두, 몇 개씩만 들어.
아, 잠깐만요. 전 아직이에요. 이만큼이라고요. 음,
너무 많이 들면 잘 안 보여요.
음, 그렇다면, 음,
응.
이제 이거요.
동혁이 부하 후둘이,
<laughs> 어, 아빠 볼 수 있게, 이쪽에 볼 수 있게 해줘야 돼요. 형아는 벌써 골랐네. 동이도 보여주세요.
짜자잔,
어, 뒤집어, 뒤집어서 보여줘야지.
살려줘.
그림 아빠가 안 보이잖아. 그치? <laughs> 와우. 고양이랑 구들이랑.
구둘이랑,
자, 그럼 동우동이 보여주면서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
구독, 알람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